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그냥 막 대입하는 거야. 몇 개만 대입하면 돼. 다섯 번째 항이 주어져 있고 두 번째 항 구하는 거니까 n에다가 한 4까지만 대입하면 돼. 자, n에다 1 대입하면 a2 플러스 2a1은 1이지. 그래서 a2는 1 마이너스 2a1이야. 그러니까 우린 누구만 구하면 돼? a1만 구하면 돼. 자, n에다 2 대입하면 a3 플러스 2a2는 2 대입했으니까 여기가 4가 되겠지. 그런데 a2가 누구라고? 저기 있잖아. 1 마이너스 2a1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니까 a3는 여기 있는 2가 넘어가면서 빼니까 2. 그리고 요거 마이너스 4a1인데 플러스 4a1 이렇게 되겠지. 자, 다음 n에다 3 대입해. 3 대입하면 a4 플러스 2a3는 9가 돼. a3 자리에 누구 대입해야 되냐면 이놈 가지고 와야 돼. 이렇게. 자, 그러니까 a4 플러스 4 플러스 8a1이 9니까 a4는 이항하면 5 플러스 5 마이너스 8a1 이렇게 되겠네. 자, 이제 n에다가 4 대입하면 우리가 원하는 다섯 번째 항이 나와. N에다 4 대입하면 a5는 a5 플러스 2 a4는 4 대입했으니까 이쪽이 16이 돼. 자, 우리 누구 대신에 a4 대신에 얘를 대입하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런데 a5가 누구래? 4a1이래. 그럼 여기다가 4a1 더하기 곱하니까 10 곱하니까 마이너스 16a1은 16이 되어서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12a1 요거 넘어가서 빼니까 6. 양변을 마이너스 12로 나눠주니까 a1은 마이너스 12분의 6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약분하면. 자, 그래서 a1 자리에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하니까 결국은 답은 2 이렇게 되겠네. 1 더하기 1 해서. 자, 수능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돼. 연습하면 좋겠지.